네, 반갑습니다. 일급수 새벽배송의 박진섭 대표입니다. 한 주 잘 보내셨죠? 네, 저도 잘 보내고 왔습니다. 제가 지난주 월요일 날 이 시간에 제시해드린 종목 이름이 머큐리입니다. 근데 바로 차트를 보면 제시해드리고 상세가 나왔고요. 조정을 보이고 다시 또 금요일이죠. 최고주가 돌파했기 때문에 어제도 뭐 상세를 보였습니다. 수익을 다 축하드리겠습니다. 예, 새로운 종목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새로운 종목은요, 제약바이오도 괜찮죠. 로봇주들 워낙 뜨거운데 제약바이오주도 뭐 괜찮습니다. CMG제약이고요. 세계 최초 필름 조현병 치료제 데피조를 미국 FDA에 판매 승인 신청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예상에서 좀 지연되고 있다, 이런 부분이 있고요. 차바이오텍과 함께 줄기세포 치료제, 동시에 면역세포 치료제 등 다양한 세포 치료제 기반 기술을 통한 글로벌 CDMO 사업 모멘텀이 있고요. 사실 바이오주에서 상승폭이 크지가 않은 대표적인 종목들이 차병원 그룹주죠. 바로 차바이오텍과 또 차바이오텍이 최대주로 있는 차백신연구소와 CMG제약이요. 어제 최고주가를 돌파했지만 그쵸, 여전히 저가 메리트가 있다 보여지는 거고요. CMG제약은 또 차바이오텍이 최대 주주죠. 그런데 올 2분기에 순이익이요, 얼마인지 아십니까? 자그마치 약 4,000%대의 급증세를 보인 가운데 관심이 좋아 보이시고요. 2,700원과 2,800원 사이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십니다. 목표 주가 3,300원, 손절가 2,600원 이렇게 대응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금요일이죠. 오후장 종가 공략 종목으로요. 퀀타 매트릭스, 삼부토건, 인벤티지 랩을 제시하고요. 많은 분들 어제 놀라셨죠? <laughs> 바로 이 종목들이 저점에서 10%에서 20%까지 급상세가 나오면서요. 목요일 종가주로 제가 종목을 제시해드린 게 네 종목이 있습니다. 그 종목들 급상세에 이어서 또다시 100% all kill, 말 그대로 모든 종목들이 다 급상세가 나오면서 종가주 개념으로 제시해드린 종목들이 대박 수익 다 축하드리고요. 또 더 놀라운 건 어제 또 오후 1시 장중공개 방송에서요. 제가 SP시스템스와 두산 두 종목을 제시해드리면서 상한가 안 가면 어떻습니까? 다음 날 이걸 뛰어넘을 겁니다 말씀드렸는데 결국 뭐 상한가와 시외에서 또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요. 말 그대로 가족방도 마찬가지죠. 6월부터 황금선 자그마치 77번째, 뭐 3개월 좀 넘는 기간에 가족방, 전국 TV 가족방 그 어디가 됐든 간에 역사상 뭐 대기록, 그쵸? 71번째 상한가 대기록도 세웠습니다. 오늘 낮 1시 장중공개 방송에서요. 바로 다시 상한가에 도전할 대박 황금선 종목과 더불어서요. 오시는 분들마다 깜짝깜짝 놀라고 계시는 바로 이제 지수 상관없는 대박 상세가 나오고 있는 종가주들도요. 또 새롭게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도 황금선 매직으로요. 꿈 같은 한 주 보내시고요. 항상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이거 해두시면 또 항상 좋은 정보 또 깨끗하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